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볼 종목 크리스탈신소재 가지고 왔고요. 크리스탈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 사월 말 주가 눌리는 거 확인하고 저희가 매수 진행한 뒤에 이천오백 원까지 수익을 가져다 주었던 종목인데 당연히 말로만 드리는 거 아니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작년 사월 이십칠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매수하는 이유까지 제가 모두 남겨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매수가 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 이천오백 원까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사월 이십칠일 이 시점 제가 주가 지지하는 거 이십육일에 주가 지지되는 걸 확인하고 이십칠일에 장 전에 보내드렸기 때문에 이 천오백 원 이하에 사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충분히 있었고요. 매수 이후에 이천오백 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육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현 시점 작년 고가 만든 이후에 주가가 끊임없이 빠지고 있는 종목이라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라 생각해서 이 부분 제가 시원하게 이야기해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크리스탈 신소재에 대해서 앞으로 대응 방법, 손절가를 어디로 잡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제가 다 이야기 드릴 거고요. 최근에 크리스탈 신소재를 제외하고도 스윙 종목으로 보유했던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렸던 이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꾸밈없이 투명하게 전부 다 이야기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계좌에서 가장 고민이 되시는 종목들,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크리스탈 신소재 현 시점 매도하실 구간은 절대 아니시고요. 여기 보시는 천이백 원대 구간을 지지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게 단순히 차트 보고 지지라인이 이 근처니까 조금 더 밑으로 내려서 천이백 원 잡아드린 거 절대 아닙니다. 크리스탈 신소재에 대해서 여기 보신다면 제가 일 분기 실적과 앞으로 이 분기 계약 일정에 대해서도 모두 확인을 했고요. 삼 분기 공시 내용과 함께 아직까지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핵심 재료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지금 대응 혼자서 어려우시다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크리스탈 신소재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자료들에 대해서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는 각 시나리오별 핵심 매매 전략들, 이 일정들과 재료들의 차질이 생겼을 경우에 손절가는 어떻게 잡고 목표가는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되는지 모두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미리 확인을 하시고 좀 마음 편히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실 때에 크리스탈 신소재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계좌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힘든 종목 한 종목, 비중이 높은 종목이라거나 아니면 손실률이 지금 커서 가장 고민되는 한 종목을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함께 보내주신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제가 차트적인 관점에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크리스탈 신소재처럼 스윙 종목, 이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재료 분석은 당연히 다 끝내고 수급까지 들어온 거 확인한 종목으로 매수가 진행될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혼자 매매하시면서 계좌 손실이 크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알려드리는 이 스윙 종목들 무료로 받아보시고 계좌를 복구하시는데 도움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당연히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스윙 종목들, 작년에 매수했던 크리스탈 신소재뿐만 아니라 최근에 스윙 종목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투명하게 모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